안녕하세요. 오늘은 랭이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팽이 8개 갖고 싸워보겠습니다. 먼저 선수 소개를 하겠습니다. 슈퍼 RS, RS라고 하죠. 다음은 아르테미스 5권입니다. 얘는 슈퍼노바라는 5권팽이 제일 어려운 얘입니다. 슈퍼노바, 슈퍼노바, 노바, 캔사, 하이퍼. 노래는 취소한 걸로 합시다. 얘는 시드 옵저리입니다. 제 걸 다 소개했으니 랭이 거를 소개하겠습니다. 레인보우 샤베트, 제 창조팽입니다. 그러게. 그 다음은
아파트.
하이퍼스톰. 진짜 안 되죠. 서커스 아레나. 얘는 나쁘지 않은 거예요. 날려버려. 윈드 세이버. 얘도 나쁘지 않죠. 서커스 아레나를 주워서 가보겠습니다. 이제 대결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옵저리와 센 거는 것도 아니지. 서커스 아레나입니다. 3, 2, 1, go, shoot. 아, 이것 좀 봐주라. 3, 2, 1, go, shoot. 이것 좀 봐주라. 3, 2, 1, go, shoot.
아니 이거 잘못 돌렸어.
오. 다시 하자 그럼. 3, 2, 1, go, shoot.
아니, 부딪혔어. <laughs>
앞으로 부딪히는 거 없다. 3, 2, 1, go, shoot.
잘못 돌렸어.
아니.
<laughs>
랭이의 실수로 선수를 바꿨습니다. 윈드 세이버와 옵저리입니다. 3, 2, 1, go, shoot. 옵저리! 옵저리는 아깝게도 그립이 없네요. 오!
동시.
옵저리가 이겼는데?
아니, 동시야.
오, 옵저리가 이겼습니다. 아깝습니다. 2차전은 옵저리와 서커스 아레나의 대결을 하겠습니다. 3, 2, 1, go, shoot.
아, 이건
이건 뭐지? 3, 2, 1, go, shoot.
부딪혔어.
엉덩이 발이 부딪혔네요. 3, 2, 1, go, shoot. 안 돼. 이렇게 지나네. 나도 아레스가 있다. 붙어봐. 3, 2, 1, go, shoot.
아, 잘못 돌렸. 부딪혔어.
봐줄게. 부딪히는 거 이제 없다. 부딪히는 거는 두 번만 봐주거든. 3, 2, 1, go, shoot. 끝이잖아.
잘못 돌렸어.
그래? 3, 2, 1, go, shoot.
뭐, 부딪혔는데?
아, 진짜 내가 졌다.
잘한다는 거 맞아요?
맞아. 널 내가 몇 번이나 봐줬는데. 3, 2, 1, go, shoot. 아니, 이건 좀 아니지. 3, 2, 1, go, shoot.
부딪혔어.
한 번씩 봐줬다. 3, 2, 1, go, shoot. 이번이 진검승부.
나 좀 있는데.
제발 아르테미스! 사냥의 신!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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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돼! 3차전은 슈퍼노바와 아르테미스의 대결을 하겠습니다. 3, 2, 1, go, shoot. 슈퍼노바! 약하지만 이겨주면 좋겠다. 제발. 동점이다.
오.
진짜 이건 동점이네. 3, 2, 1, go, shoot. 광고를 해보겠습니다. 제 친구 채널을요. 아, 진짜. 아르테미스한테 다 지는 거 아니야? 3, 2, 1, go, shoot.
알아.
윈드세이버 마지막 희망.
내가 이겼네.
앵콜전은 한 판만 다시 하자.
안 돼.
너가 이긴 걸로 할게. 1대1, 1대 0이야, 지금. 또 나누자. 나누러 가보겠습니다.